서은식 의원입니다. 먼저 군산시 발전과 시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하여 노력하시는 김의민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오늘 제268회 군산시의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에서 심의할 안건으로 상정된 새만금호 해수유통과 수변도시 용도 변경 촉구 성명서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안 이유는 새만금호가 정부의 부적절한 해수유통 방식으로 수질 개선은 역행하고 새만금 수변도시를 항만 물류 창고 등 배후 부지로 용도를 변경해야 할 당위성이 분명하여 다음과 같이 촉구하고자 합니다. 첫째, 대통령은 새만금 지역 보전과 시민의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할 권리 및 환경 보존을 위한 책무를 이행할 것. 둘째, 환경부는 새만금호의 수질환경 오염 개선과 그 이해를 적정하게 관리 보존할 수 있도록 해수유통을 중심으로 환경 보존 대책을 수립하고 시행할 것. 셋째, 새만금 개발청은 신항만과 인접한 새만금 수변도시를 물류창고 등 항만 배후 부지로 용도가 변경될 수 있도록 새만금 기본계획에 적극 반영할 것을 촉구하는 내용으로 본 성명이 만장일치로 가결되어 새만금호 수질 개선과 수변도시 용도가 시민을 위하여 효과적으로 변경될 수 있도록 의원님들의 각별한 배려를 당부드립니다. 그럼 성명서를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성명서 새만금호 해수유통과 수변도시 용도 변경 촉구. 사람이 들숨과 날숨으로 호흡하듯 새만금호도 해수유통이라는 호흡을 통해 생명을 이어간다. 배수관문은 새만금의 숨쉬는 공간을 제어하는 통로이다. 배수관문을 닫아놓으니 새만금은 죽어가고 있다. 그래서 새만금호의 해수유통이 절실한 시점은 바로 지금이다. 정부는 하루 두 차례 해수를 유통하고 있다. 간조의 가력도 관문과 만조의 신시도 관문을 교차로 여다는 교호 운영 방식이다. 하지만 산소호흡기를 하루 두 차례 쓴다고 새만금호가 숨을 쉴 수 있을까? 수질 악화로 죽음의 호수가 되었던 시화호는 해수 유통으로 수질을 개선하고 갯벌을 살렸다. 2021년 1월부터 2023년 12월까지 해수 유통량은 일평균 2억 1,700만 평방미터, 월 평균 37억 3,800만 평방미터이다. 특히 방조제 길이 총 33km 대비 배수 관문은 고작 540m, 1.64%밖에 되지 않는다.
결국 새만금호는 민물과 해수가 성충화되고 수심이 깊어질수록 산소 부족 물덩어리가 발생되어 숨을 쉴 수가 없다. 이는 국가적 과제로 국정감사와 도정질문에서도 한결같은 지적이 잇따랐다. 현재 해수유통 방식으로는 수질이 개선될 수가 없다. 기후위기 시대에 대통령과 정부는 이를 해결할 의지와 능력은 과연 있는지 의문만 남는다. 죽어가는 새만금 수변도시에 누가 살고 싶을까? 수변도시는 복합개발용지 중 새만금 방조제 인근 자연 노출 지역을 중심으로 수공간을 활용한 친환경 스마트 도시이다. 사업비 1조 3,476억 원, 도시 면적은 662천 평방미터이다. 현재 수변도시 분양을 준비하는 중에 있다. 하지만 수변도시를 주거지보다는 항만 배후단지로 조성하는 방안을 제시한 이유는 다음과 같다. 첫째, 수변도시는 항만과 가까운 거리로 비산먼지, 소음 등으로 주거지로 부적합한 점. 둘째, 강한 해풍과 높은 염분으로 방풍림 효과가 취약한 점. 셋째, 신항 개항과 교통 인프라 확대로 유통 물량 및 물류 창고 수요가 증가한 계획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였을 때 수변도시가 아니라 오수도시가 될까 우려스럽다. 민생토론에서 대통령은 전북을 대한민국 생명산업의 전진기지로 만든다는 발언을 하였고, 세계 물의 날에 국무총리는 민생의 핵심이 되는 물을 강조한 것과 정면으로 위배되는 대목이다. 상술한 바와 같이 국가가 새만금호와 수변도시 용도 관련 문제 앞에서 뜸을 들인 동안 헌법에서 보장한 국민의 생명권, 건강권, 행복 추구권, 그리고 환경권이 침해되는 것을 좌시할 수 없다. 따라서 군산시의회는 시민의 대의기관으로 새만금호 수질 개선과 수변도시 용도 변경을 촉구하며 다음과 같이 성명한다. 하나, 대통령은 헌법상 새만금 지역의 보존과 시민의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할 권리 및 환경보존 대책을 위한 책무를 성실히 이행하라. 하나, 환경부는 새만금사업법 제29조 제1항에 따라 새만금의 수질 환경 오염 훼손과 그 예를 적정하게 관리 보존할 수 있도록 해수유통을 중심으로 환경보존 대책을 지체 없이 수립하고 시행하라. 하나, 새만금 개발청장은 새만금개발청 직제 제2조 및 제8조에 따라 새만금 수변도시를 물류창고 등 항만 배후 부지로 용도가 변경될 수 있도록 새만금 기본계획에 적극 반영하라. 2024년 10월 25일 군산시의회 의원 일동.